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분석 주인공은 43세 된 여성인데요. 이분의 친구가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지그지글러가 한 내용입니다. 내용이 좀 긴데요. 재미로 가득하고 고통이 없는 삶이 곧 행복이라고 굳게 믿는다면 진정한 행복을 얻을 가능성은 오히려 줄어든다. 재미와 즐거움이 행복과 동일하다면 고통은 불행과 동일해야 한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다. 행복에 이르는 길에는 보통 어느 정도의 고통이 수반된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 사연입니다. 26살에 아이를 갖고 식만 올리고 거의 안 살고 헤어졌습니다. 부모님 도움으로 아이 키우며 호프집을 운영했는데 재작년부터 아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이와 좋을 땐 좋다가 안 좋을 땐 심각하게 안 좋습니다. 연애다운 연애도 안하고 애만 보고 돈만 열심히 벌고 살았는데 돈은 그다지 안 모였고 자식과 사이도 생각만큼 좋지 않아서 인생의 허무함을 느낀답니다. 아이는 혼자 자식 키운 엄마 속도 모르고 속상하게 한다는데 이 친구 결혼은 하고 아이랑 잘 지낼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얼굴이 예쁜 편이고 장사는 꽤 잘 됐는데 35세에 부동산에 넣어놓은 돈 말고 주식 사기 등으로 다 잃었답니다. 42세부터 일도 안하고 아이에게 집중하며 사는데 자식과도 사이가 안 좋으니 우울증이 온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결혼을 해갖고 금방 이혼을 하셨어요. 26살 때 결혼해서 이혼 신고를 했는지 아니면은 결혼만 하고 살다가 헤어졌는지는 모르겠으나 결혼하고 금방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딸이 한 명 있었는데요. 그 딸을 본인이 키우지 않고 어머니가 키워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 여자분은 호프집을 하면서 계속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작년부터 딸과 살고 있는데요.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니가 자기를 키워준 게 아니라 이제 따로 살다가 엄마는 이제 장사하느라고 정신이 없고 할머니 밑에서 살다가 이제 다 커갖고 딸이 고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이 살게 되면 대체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을묘년 기축월 경오일 기묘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올해 43살이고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셋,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왔는데 결국은 딸하고도 이제 사이가 좋지 않고 그러니까 요즘에 허무함을 느끼고 살맛이 별로 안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생각처럼 돈이 그렇게 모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서 이분의 자식운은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혼을 하셨으니까 남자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에는 일단 오행의 구성을 보고 지금 이 사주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오행이 어떤 건가, 그리고 어떤 오행이 없는가, 이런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 분석이라는 것은요, 오행의 구성을 보고 분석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일단 이분의 지지를 봤을 때에는요, 도화살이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죠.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도화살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 젊은 나이에 이제 호프집을 운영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을 보면은 되게 어쨌든 호프집도 이제 술집이니까 이런 술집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은 젊은 나이에서부터 이렇게 호프집을 운영했다는 것은 그래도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좀 끼가 있다고 보이는데요. 이분이 도화살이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경오일주에서 오화가 앉아있는 자리가 배우자궁인데 이것이 축오 원진살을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이 경오라는 일주를 보면은요, 이 경오가 백마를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백마를 갖고 있는 그 백마일주가 좀 팔자 자체가 좀 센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주 강의에서 그 12운성을 강의하고 있는데요. 이 경오일주는 일지에 목욕을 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지 자체가 일단 도화살이 강하지만 목욕이라는 게 이제 아이를 씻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성적이고 관능적인 그런 면이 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도화살이 강하면서 그 배우자 운이 별로 좋지 않단 말이에요. 원진살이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또 주목해야 될 것이요, 인성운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인성운이 많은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이냐. 일단 어떤 한 가지 오행이 많잖아요. 그러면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이 많은 오행이 어떤 오행을 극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사주에서는요, 토기운이 많은데 이 토기운이 수기운을 극하죠. 토극수로 수기운을 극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주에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장간에 보면 계수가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수기운이 매우 약한 사주예요. 거기에다가 수기운을 극하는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3개나 되니까 당연히 어때요? 수기운이 힘을 못 씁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는 수기운이 뭐죠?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여자에게는 자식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이분은 매우 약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을 했다가 자식을 낳고 이혼한 사람들을 보자고요. 이혼한 사람들을 보면 대개 자식들 키우느라고 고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가 물론 그 손녀딸을 이렇게 봐주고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만 부득이하게 여자가 일을 하더라도 어때요? 그 엄마한테 아이를 맡기더라도 전적으로 맡기는 게 아니라 퇴근하고 들어오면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있고 그러면서 애들을 계속 키우잖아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아예 전적으로 그 엄마한테 맡겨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안 키운 거예요. 본인은 장사에만 전념하고. 그러면 이런 행동 자체가 식상운이 약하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자식운이 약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자식을 직접 키운 게 아니라 엄마한테 전적으로 맡겼다는 그 자체가 그 자식운이 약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분의 사주가 지금 식신상관운이 약하기 때문에 지금 따님하고 사이가 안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보다는 어릴 때부터 키우질 않았으니까 지금 그렇지 않아도 예민한 시기잖아요. 고등학생이면. 그런데 이제 딸하고 같이 산다고 해서 갑자기 그 엄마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이렇게 되기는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속해 있는 대운이 계사대운이고요. 지금 나이가 43살이니까 이제 갑오대운, 을미대운, 병신대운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이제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이제 주로 들어오죠. 근데 이 사주는 토기운이 지금 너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기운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 보면은요, 토기운은 안 들어와요. 이 갑오라는 대운 자체가 천간이 일단 갑경충이 되니까 이 갑오대운 자체가 그렇게 좋은 대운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일단은 일간인 경금이 극을 받는 게 아니라 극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주에서 봤을 때에는 앞으로 오는 대운 중에 뭐 지지가 충하는 자수라든가 뭐 이런 건 오지 않습니다. 1년운을 봤을 때에는요, 45세 경자년, 이때는 이렇게 돈을 투자하기에는 별로 좋은 시기라고 볼 수는 없고, 어쨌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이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월운을 보시면은요, 월운이 이제 현재 정사월이고 이제 12월달 갑자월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올해 월운을 봤을 때 7월달 기미월, 7월달 기미월 같은 경우는 기신이 토기운인데 천간지지가 다 토기운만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12월달 갑자월, 이때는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남아있는 월운을 봤을 때에는 7월달하고 12월달을 가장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43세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분이 지금 딸 때문에 고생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따님의 사주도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어쨌든 이분의 앞으로의 대운이 비교적 괜찮게 흘러가기 때문에 대운이 좋다는 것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잘 풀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따님이 고등학생이고 아직 어리니까 그렇고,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 따님과의 관계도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